요즘 가장 문제거리들이 뭐냐면 대출도 힘들죠. 상황도 어렵죠. 이러다 보니까 매매가 안 돼요. 상황이 어려워졌어요. 집이 팔려야 뭐가 될 텐데 뭐가 안 돼요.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. 대체적으로 그런 분들은 네, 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.
보통 집을 또 이렇게 매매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집이 안 팔리면 그것만큼 진짜
네. 와, 환장하죠. 6개월을 내놨는데 안 팔려요. 1년을 내놨는데 안 팔려요. 2년을 내놨는데 안 팔려요. 뭐 등등 막 여러분들이 많은 문의들을 해주시죠. 제일 중요한 건 요즘 얼마나 힘들어요. 매 해년마다 안 힘든 때는 없었지만 재작년, 작년, 올해만큼 힘든 시절이 없었어요. 정말 칼 같은 시절에 불 같은 해운들. 야, 머리를 쥐어 짜매면서 돈이 없어서 절절대고 뭐 집이 안 팔려서 답답하고 힘들고 부부간에 싸움 생기고 이혼하고 문제 생기고 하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야. 잘 되는 사람들은 희한하게 배가 아플 정도로 너무 잘 되고 나는 미친놈처럼 안 되고 짜증나고 화가 나고 이럴 만한 일들이 너무 많잖아요. 요즘 가장 문제거리들이 뭐냐면 대출도 힘들죠. 상황도 어렵죠. 이러다 보니까 매매가 안 돼요. 상황이 어려워졌어요. 집이 팔려야 뭐가 될 텐데 뭐가 안 돼요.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. 대체적으로 그런 분들은 생각을 조금 바꿔야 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겠죠. 가격을 낮춘다든 뭐 한다. 이건 너무 원초적인 얘기잖아요. 근데 내가 원하는 가격에 내가 빨리 집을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유튜브 찾아보다 보면 뭐 여러 가지 비방법들이 있잖아요. 이렇게 해놔라 저렇게 해놔라 이것이 정답이다 저것이 맞다라는 얘기를 하는데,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이 비방들이 무당을 하면서 16년 동안 비방을 쳤을 때 가장 잘 먹혔던 비방과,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비방을 치면 안 나가던 집들이 훨씬 빨리 나가는 비방이 있어요. 그 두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려볼까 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되는 건 A4 용지 한 장이에요. 그 다음에 봉투 5개를 준비하시면 돼요. 그리고 매직이 하나 있어야 돼요. 이 A4 용지를 명함 크기보다 조금 더 크게 이 정도만하게 자르셔야 돼요. 5장을. 5장을 잘라서 여기다 글자를 적는데 뭐라고 적냐면요, 개보지라고 적는 거예요. 암컷 강아지의 생식기를 적는 거예요. 근데 이거 옛날에 할머니들이 다 이렇게 비방을 쳤어요. 그만큼 잘 먹히니까 알려드리는 거예요. 개보지라고 쓴 거를 5장을 준비하시는 거예요. 근데 봉투도 5장을 준비합니다. 봉투 5장을 어떻게 준비하냐면 똑같은 봉투 4장과 색깔이 다른 봉투 1장을 준비하시는 거예요. 여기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집어넣는 거예요. 5개를 다 집어넣으신 다음에 우리 집 현관문 있죠.
현관문 위에다가 이 봉투를 이렇게 붙이세요. 보이기 싫다? 그러니까 이렇게 싸는 거예요. 이거 이대로 붙여도 상관없어요. 허나 이렇게 붙여놓으면 사람들이 저긴 뭐 이상한 거 왜 붙여놨을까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잖아요. 이렇게 5장을 준비하셔서 한 장은 현관문 위에다 붙여놓으세요. 현관문을 등을 돌려서 바라보시고 정면으로 딱 바라보셨을 때 맨 끝에 지점 있죠. 그 지점에다 하나를 또 붙이세요. 그럼 벌써 2개 붙였어요. 그리고 가운데 천장 부분에는 다른 색깔 봉투를 위에다 붙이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십자가 모양으로 붙일 거예요. 현관과 현관 맞은편을 붙였어요. 그럼 천장 위에 붙이고 나면 현관 왼쪽과 현관 오른쪽에 또 붙이는 거예요. 똑같은 방식으로 붙이는 거예요. 이 비방을 치고 나면 터의 터주가 엄한 소리를 들으니까 터주가 놀래서 집을 빨리 던져버린대요. 그래서 이 개보지라고 써놓는 게 효과가 그만큼 좋다는 거예요. 그 다음 여러분들 가위 비방 알고 계시죠? 이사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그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. 잘 되는 고깃집에 가위를 훔쳐다가 집 현관문 위에 걸어놓으면 집이 잘 빠진다, 가게가 잘 빠진다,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근데 제가 다른 걸 준비했어요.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? 엿가위예요. 집을 잘 팔기 위해서는 이 엿가위를 걸어놓는 거래요. 왜 엿가위를 거냐면 엿가위로다가 엿을 어떻게 하죠? 쳐내죠. 엿을 쳐내는 것처럼 집을 빨리 쳐내서 밖으로 내보내는 거야. 현관문 문 열고 닫고 나가고 하는 문고리 있죠. 반대편에다가 걸어두는 거예요. 이렇게 큰 거는 어때요? 작은 거는 어때요? 중간 거는 어때요? 아무거나 갖다 걸어도 돼. 그 대신 이 엿가위가 필요해요. 현관문 옆에다 이렇게 걸어두시면 그만큼 효과가 대박입니다. 내가 얼마 전에 한 세네 집을요, 대출 막힌 이후에 세네 집을요 엿가위로 다 팔았어. 여러분들 이 엿가위 비방이요 진짜 효과 좋아요.
앞전 이제 그 써놓은 것보다 더.
개보지. 네. 제가 보면 매매 비방이란 게 참 특이한 게 뭐냐면 저는 한 15일 주기, 30일 주기로 비방을 몇 가지를 돌려서 바꿔요. 왜 그러냐면 그 집에 잘 맞는 비방이 꼭 있어요. 근데 그 터주가 그 비방을 맞았을 때 빨리 집을 빼는 비방들이 있어요. 근데 이 개보지라는 비방은 10집 중에 8집이 나간다 그러면 엿가위는 10집 중에 10집이 나가더라고요. 아직까지 임상이 조금 덜 되긴 했어. 허나 지금 내가 3집을 뺄 때 3집이 다 빠졌어. 그러면 효과가 좋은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야. 이 정도면 나 정말 착한 사람 아니에요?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사를 움직일 수 있는 운기가 있느냐가 중요해요. 그리고 이 이사를 할 적에 정말 이 비방을 쳐서 잘 먹히는지도 중요해요. 그건 전화해서 물어보시든 오셔서 물어보셔야 되겠죠. 그 부분만 인지하시면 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